Congratulations, Tom. We love you, man. Good luck to you and your.
The day.
Well, actually, there were. I need suggestions.
So we got Doctor Strange. No, it's a twist.
No. Ebb. It grew.
Yeah.
I mean, the studio wanted to make it before the film opened.
미국 톱배우 톰 크루즈가 한국 서울 강남에 위치한 성형외과에 나타나 전 세계가 난리입니다. 61세 톰 크루즈는 최근 15세 연하 한국인 신부와 서울 한강에서 123억 초호화 요트 결혼식을 대대적으로 발표하면서 전 세계 모두의 시선을 집중시켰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오늘 6일 결혼식을 앞둔 예비 신랑 톰 크루즈가 서울 강남 압구정에 위치한 성형외과를 방문했단 놀라운 속보입니다. 세계적인 배우 톰 크루즈의 얼굴을 살펴보면 코 오른쪽 팔자주름 부위에 점처럼 생긴 큰 흉터 하나가 눈에 띕니다. 과거 그의 생방송 인터뷰 영상을 살펴보면 헐리우드 영화를 촬영하다 무리한 톰 크루즈가 몸을 잇는 스턴트 줄에 그대로 넘어졌고 그 당시 얼굴을 크게 다쳐 저런 흉터가 생긴 것이라고 자세히 전했습니다. 그는 얼굴에 있는 저 흉터가 내 평생의 외모 컴플렉스다. 미국의 내로라 하는 성형외과 의사들조차 흉터 안 남게 저걸 없애는 게 정말 힘들다며 자칫 잘못하면 더 깊은 흉터로 발전할 수도 있기에 수술을 만류했으나 끝내 외모 컴플렉스를 고치고 싶었던 톰 크루즈는 지난 10년간 무려 230회에 달하는 피부 레이저 시술을 받았고 아무리 수십억 원의 돈을 얼굴에 부어도 절대 사라지지 않는 게 저 흉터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런 그가 최근 한국에 내한하면서 제일 먼저 강남 압구정에 있는 모 성형외과를 방문했는데 여기서 의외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미국 의사들 전부 해결조차 하지 못했던 톰 크루즈의 흉터를 국내 35년 경력의 성형외과 의사가 한눈에 보더니 나는 일체 흔적 없이 치료가 가능하다. 오직 4개월의 시간만 주면 완벽한 치료가 가능하다는 명의다운 자신감을 보여준 것이죠. 한국의 뛰어난 의료 기술에 충격받은 톰 크루즈는 해당 성형외과에 입원해 올해 7월 말 정확히 3주 뒤 흉터를 지우는 수술을 받을 예정이며 61세 나이에 맞는 한국식 얼굴 실리프팅 또한 예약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이처럼 수많은 헐리우드 톱스타들이 한국의 성형 기술에 반해 미국 대형 병원을 마다하고 직접 한국 서울을 찾는 기가 막힌 광경이 펼쳐집니다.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외모에 대한 관심이나 이런 거는 여러 가지 영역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의사들 사이에서 경쟁이 일어나게 되고
감사합니다.
On my cheek, jaw reduction.
피 안에서 고정을 하는 방식인데요. 이 에어젤 리프팅의 원리는